나 일단 의첸하고 올게. 일단 의첸하고 오겠습니다.
우린 만나면 싸웠죠. 톰과 제리처럼 매일을 항상 이겨야만 편했던 내 마음. 우, yeah, yeah.
그래, 내가 미안해.
그대도 힘들었나요? 서로가 언제 가야 할지를 몰랐었죠. 처음 하는 이별 나 먼저 돌아서 버렸죠. 내가 미웠겠죠. 내가 나빴어요. 가지 말라.
저 그거 있거든요? 한복 입으려고 검정색 가발 빌려왔는데 그거 쓸까? 나 한복 입으려고 검정색 가발 빌려왔는데 그거 쓸까? 써보라고? 알았어, 그럼 쓰고 올게. 잠깐만 있어봐. 가발은 버리자고요? 나! 나! 이거거든? <laughs> 이거거든? 근데 나 가발망이 있어야 되는데 가발망은 어디 갔지? 가발망이 어디 갔을까? 없어! 이야! 근데 이거 쓰려면은 약간 눈썹을 더 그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쓰려면은 눈썹을 조금 더 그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뒤에 노란 머리 보여. <laughs> 아, 대역죄인 같다고요? 대역죄인 같아? 벗을까? 알겠어. 아, 괜찮다고? 쓴 게 나을 것 같아? 안 쓴 게 나은 것 같아? <laughs> 나 지금 약간 망나니 같아? 쓴 게 나아? 안 쓴 게 나아? 뭐가 더 나아? 우리 라케미 들어가. 안 쓴 게 나은 것 같아? <laughs> 아씨, 망했어 또. 야, 가발 빌려온데도 돈 들었는데. 거참. 알겠어. 아, 앞머리. <laughs> 안 쓰는 게 나아? 알겠어요. 일단 그럼 여기다 다 모아놓고. 아, 이거 근데 한복 자꾸 그 밟혀. 잠깐만 있어봐. <laughs> 아, 이거 너무 야하다. 잠깐만 있어봐. 옷 좀 땡길게. 잠깐만. 머리 묶으라고요? 머리 묶어? 나 지금 약간 그거 같죠? 아, 이거 이제 좀 내릴까? 이거 이제 조금 내릴까? 이것 때문에 렉이 많이 걸리니까 이거 조금 내릴게요. 하나, 둘, 셋. 자, 됐다.
아, 숨쉬기 힘들어, 씨. 겁나 많네. 됐다. 오늘 그냥 다 내리자. 보기 좀 불편한데, 그치? 이거 이제 내리려고. 응. 어차피 거기 남아있으니까, 지금 혹시 뭐 있으면은, 그거는, 올려놔야 되나? 아, 모르겠다. 일단 내릴게요. 이것 때문에 렉이 너무 많이 걸려. 응. 머리 묶을까? 머리를 아, 여기 가발. <gasps> 내 머리끈에 가발 머리카락 엄청 껴있어. <gasps> 으, 징그러워, 무서워. 귀신 같아. 아! 무더워, 무더워. 머리를 묶어? <laughs> 혼잣말의 장인이신 것 같아요. 근데 BJ 하다 보니까 이게 약간 습관이다. 어, 깜짝이야! 아씨, 아씨, 놀래라. 와, 놀래라. 아, 짜증나. 놀랬어. 아, 그 노래 뭐지? 나 그 노래 듣고 싶은데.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따라란, 그 노래 아는 사람. 아, 놀래라, 씨. 와, 나 지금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나 약간 그거 같죠? 외국인이 한국 와가지고 그 무슨 한옥마을 이런 데 놀러 가가지고 한복 체험하는 거. 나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지금 외국인이 놀러 가가지고 한복은 이런 거구나! 막 이러면서 체험하려고 한국에 왔으면 한복을 입어봐야지! 이러면서 입은 거 같아. 그거 하울의 움직이는 성 그거잖아. 하울의 움직이는 성은 뭐였지? 아, 하울은 아닌데. 그 노래 아는 사람 없어요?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아, 이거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실핀 같은 게 없어가지고 잠깐만 있어봐. 정리를 좀 해볼게. 많이 나왔긴 한데, 그니까 어디 나왔더라? 머리 묶으면서 방송하세요. 이제부터 그게 예쁜 것 같아요. 머리 묶으면서요? 근데 내 머리가 아직 완벽하게 묶이지가 않아가지고 좀 애매하게 묶여요. 으쌰.
응. <laughs> 됐나? 이슬톡톡은 술 안 죠? 이슬톡톡도 술이지. 이슬톡톡도 막 한 다섯, 여섯 캔 이렇게 마시면 취하던데? 아, 한복 입고 이러면 안 돼. 약간 그거 같지? 그 서양에서 약간 그 사신단. 사신단 놀러 왔는데 뭔가 전통 체험하는 기분. 이 누나 웃을 때마다 사람을 죽이시네. 연지곤지도 하자고? 야, 연지곤지 하면 너무 약간 그 촌스러워진단 말이야. 무서워진단 말이야, 조금. 아, 근데 그 노래 뭐였지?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아, 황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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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진이. 맞아. 꽃날. 아, 내가 꽃길이랑 계속 헷갈려가지고 꽃길 아닌데 뭐였지? 계속 이랬어. 그래, 황진이. 그래, 이거야. 이거야! 이거라고! 이거야! 쪽두리는 없냐고요? 쪽두리는 없어요. 검은색 가발을 빌려왔는데 너무 대역죄인 같아. 망나니 같아. 망고딩고는 그거 어떻게 찾았지? <laughs> 어떻게 찾았지? 신기하다. 응, 내가 옛날에 바이올린을 배웠었는데, 바이올린, 이 노래가 나 추억이 약간 있는 노래야. 바이올린을 배웠었는데, 바이올린을 1파트, 2파트로 나누거든? 그리고 1파트는 그 여기서 나오는 메인 음악이죠. 따라란단, 따라란. 이걸 연주를 하고, 2파트는 쿵짝짝, 쿵짝짝, 쿵쿵. 막 이런 걸 연주한단 말이야. 근데 내가 2파트라서 좀 빡쳤었어. 나 1파트 하고 싶었는데. 선생님, 나 2파트 던져주고 2파트 연습하라 그래서 좀 열받았었어요. 되게 추억이 있는 노래라고.
<laughs> 내 인형 수청을 들라. <laughs> 수청을 들라. 들게 해주세요. <laughs> 숙청을 들게 해주세요. 근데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이거 뭐라 그러지? 놀이개. 나 놀이개 처음 해봐. 나 한복 되게 오랜만에 입어봐. 좋다. 근데 너무 불편한데? 의자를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불편하긴 하다. 단호박님 안녕하세요. 숙청은 죽이는 거고. 아, 그래. 수청을 들라. 수청. 러시아 큰형이 한복 체험하는 것 같네. 나 그 정도로 안 어울려? 머리 때문에 그런가? 우리 단호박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나 한복 입은 거 보고 싶다고 했던 사람 누구였지? 나 한복 보고 싶어 했던 사람 누구였지? 그때 누가 나 한복 입는 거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내가 빌려온 거였는데 누구였더라? 우리 단호박님께서 또 한 개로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조아가 그랬었나? 누가 나 한복 입은 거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거 빌려온 거예요. 야, 근데 한복이 빌리는 거랑 사는 거랑 그렇게 차이는 많이 없더라? 나는 막 빌리는 거는 한 6, 7만 원 하고 뭐 사는 건 한 60만 원, 70만 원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 그렇게 차이 많이 없더라? 응. 이거 반납하면서 하나 사버릴까 봐. 근데 한복을 사도 문제인 게 사도 입고 나갈 때가 별로 없긴 해. 추리닝 바지랑 청바지 중에서 뭐가 더 좋아요? 저 추리닝이요. 청바지는 잘 안 입어, 내가. 내가 골반이 많이 없어서 긴 청바지는 안 입고 짧은 청바지만 입어요. 마트 갈 때 입으라고?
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다 알고 싶어.
너와 커플링 커플링 손에 끼고서 함께 이
입고 어디 나가나요? 근데 한복을 사도 막상 입을 데가 없어. 뭐 입고 나가봤자 그냥 전주 놀러 갈 때? 아니면 뭐 스튜디오에서 무슨 촬영할 때? 아니면 결혼식?
길을 걷고 싶어. 난 매일매일 봐도 난 더 좋아져. 두 번 세 번 나의 볼을 꼬집어봐도
한복 사서 민속촌이나 이런 데 놀러 가세요. 네, 한복을 입고 내가 거기 가가지고 민속촌을 막 걸어다니면 이게 한복이 더러워져가지고 끝에가 막 해지고 막 그러지 않을까?
Dreaming, dreaming 꿈을 꾸는 듯 생각만
그리고 웬만한 민속촌에는 근처에 다 있어.
해도 난 미소가 Mr. Chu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남자가 없잖아요. 내 결혼식 말고 다른 사람 결혼식, 내 친구들이 이제 슬슬 결혼한단 말이야.
힘이 풀려
다음 달 언제더라? 다음 달에 제 친구 중에서 처음으로 결혼한 애가 나와요. 좀 신기했어. 이제 내 나이도 약간 결혼할 나이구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신기했어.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좀 일찍 한국에 먼저 들어와가지고 놀재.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You 입술 위에 춤
조금 일찍 만나가지고 서울에서 이렇게 조금 일찍 더 만나가지고 하루 동안 겁나 놀재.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남편은 알까? 남편은 이 사실을 알까?
몰래 살짝 다가와 더 키스해줄래. 내 꿈결
플링님 몇 살이세요? 저 26이요.
같은 넌 나만의 Mr. Chu.
아, 내 친구 속도 위반이냐고? 아니? 아, 아니다. 2명 있다. 결혼한 친구 2명 있어요. 2명.
부드러운 감촉 잊을 수 없어.
화끈거리는 내 얼굴
빨개지는 걸. It's so lovely, lovely 사랑스러워. 난 네가 자꾸만 좋아져.
이제 이거 입고 30분 정도 소통하고 그 다음에 갈게요.
Mr. Chu
이거 입고 30분 정도 소통하고 이제 1시간 정도 소통하고 갈게요. 12시 지나서 추천받고 그러고 바로 갈게요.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어디 가냐고? 자러.
Falling, falling
자러. 나 오늘 되게 일찍 일어났단 말이야.
for your love.
플링아 200일 수고했어.
입술
저 막 그렇게 괜찮아요. 응.
위에 춤
막 그렇게 막 수고한 건 없는데 그냥 옷 입은 거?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laughs> 고맙습니다.
눈이 감겨 살짝 다가와 더 키스해줄래.
몰래 일찍 몇 시에 일어났냐고? 나 아까 11시인가? 10시인가? 그때 일어났어. 응. 저 평소 생활 패턴에 비하면 엄청 일찍 일어난 거예요.
내 꿈결 같은
잘 자라고. 나 아직 1시간 있다가 방종할 건데 벌써? 벌써 인사를 해?
내 소원을 들어줘요.
<laughs> 방송 초창기 영상 봤는데 화장이 엄청 많이 진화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손에 익었다고 해야 되나?
영원한 사랑
응. 손에 익었고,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하던 화장이랑 좀 뭔가 완전 달라요. 뭔가 많이 달라졌어. 응.
잃어주길.
아, 기사님이 들어가시는 거구나. 기사님 잘 자요. 이미 들어가셨나?
짜릿짜릿한 느낌 절대 맘 변하지 않길. 평생 나만 바라봐줘 baby.
아, 근데 좀 좋긴 좋다. 나 한복 되게 오랜만에 입어봐요.
춤 입술 위에 춤
야, 내가 추천 많이 받아줬어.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고마워. 고마워. 주모, 이렇게 이쁜 주모 봤어요?
흔들흔들어
야, 어딜 봐서 주모 복장이냐?
흔들어놔요. I'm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다음에는 부시맨 의상 어떠냐고요? 부시맨? 부시맨. 부시맨을 입어달라는 이유가, 부시맨을 입어달라는 이유가 부시맨이 노출이 많아서 그런 거지? 부시맨이 노출이 많아서 그런 거지? 딴딴딴딴 딴딴. 아, 근데 한복 오랜만에 입으니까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아. 응. <laughs> 좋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아, 잠깐만, 타임.
유후 끝내줬어요.
아, 내 발가락. 아, 젠장.
긴장한 탓에 엉뚱한 얘기만 늘어놓았죠.
와. 뭐야, 잘린 거 아니야?
바보같이 한잔했어.
아, 아파.
속상한 마음 조금 달래려고.
아, 아파. 아.
나 이뻐요?
아, 호박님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아싸 알딸딸한 게 완전 좋아요.
이거 속치마 좀 불편해.
이 정도로 나왔어도 즐겁잖아요.
라이언 슬리퍼를 신었으면 괜찮을 텐데.
눈 감아줄
아, 근데 진짜 순간적으로, 와, 깜짝이야. 내 발가락.
나나나나나나 노래나 할까요? 더 잘할 수 있었는데 It's so beautiful day.
와, 진짜 식은땀 났어.
아, 순간 식은땀 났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와, 아파라.
가슴을 쓰네.
또 찍었냐고요? 어, 발가락 또 찍었어요.
이젠 익숙해질 때도
된 거죠. 두 번도 아닌데.
울어도 되나요? 가끔은 혼자 펑펑.
아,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계속? 한복을 입어서 그런지 약간 이런 노래가 계속 듣고 싶다? 누나 가발 다시 써보라고? 싫어. 귀찮아. 안 쓸래. 가발 쓰면 그게 너무 귀찮아. 앞머리를 다 올리고 해야 되는데 이걸 다시 정리하는 게 너무 귀찮아.
오면
가발은 망했어.
온다면 나는 예쁜 빛을 선물할 거야.
가발은 이미 망했어.
우리에게
봄이 온다면 따스한 하늘이 우리를 감싸면 그날이.
온다면
뭐? 가발은 불태우라고요? 안 돼. 곱게 곱게 접어가지고 내일 반납해야 된단 말이야. 안 돼. 가발 불태우면 안 돼요. 반납해야 돼가지고.
꿈을 꿀 거야. 어둠에 취한 사람들이
아,
새벽 내내 흘린
아, 거참 불편하네. 세상 불편하네 아주.
다 같이
안 덥냐고요? 안 더워요. 여기 에어컨 켜져 있어요.
열어줄 때만 굴러 슬픔이 녹아내릴 때 손을 맞잡고 봄이 온다면.
한복 어디서 빌려오셨어요? 한복 거기서 빌렸어요. <coughs> 우리 집 근처에 그게 있거든. 집 근처에 아르방인가? 아가방, 아르방. 몰라, 그 한복 체인점 같은 거 있는데 거기가 약간 대여 같은 거 전문적으로 해주는 곳. 거기서 빌려왔어. 집 근처에 있어. 우리가 덥다고? 아가방인가? 아가방. 근데 이거 벗어도 뭐 없어. 이거 벗으면 되게 그거 같지 않아? 그 전사옷 같지 않아? 약간 그 스파르타 그런 거 같지 않아? 먹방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다 같이 만세를 불러 속귀잠에서 깰
응. 누나 다시 보기 언제쯤 지을 거냐고? 모르겠어. 방종하고 1시간 정도 안에 바로 지을 거야.
때 시린
응, 마음에 드는 한복을 고르는데 오래 걸리지 대여는 별로 안 걸릴 것 같아요. 맞아요. 응, 이것저것 입어보느라고 시간이 다 걸리는 것 같아. 이것저것 입어보느라고 걸리지 그냥 마음에 드는 거 딱 고르고 나면 그냥 이렇게 포장하는 데는 얼마 안 걸려.
잿빛 세상이 색동 옷을 입을 때만
왜 지우냐고? 유튜브 보라고. 유튜브 보시라고.
를 불러
다시 보기 남겨놓으면 다시 보기 보니까.
얼음 위에
유튜브 구독자 늘리려고.
금이 갈 때 손을 맞잡고 손을 맞잡고
만세를 불러. 누나 말 타러 나가요?
코끝을 간지릴 때 만세를 불러
넌 얼굴이 모두 지나가면.
봄이 온다면.
그러니까 한복을 구매하는 데는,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으로 말해줄게. 가장 기본적인 한복을 기준으로 구매하는 데는 얼마 걸리더라? 구매하는 데는 40에서 50 정도 들고, 아, 50 정도 들고, 그리고 빌리는 데는 10만 원 정도 들어요. 그래서 한복을 입을 일이 1년에 한 그래도 한 두세 번은 있다 싶으면은 그냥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복 지금 몇 년 만에 입어보지? 거의 한 20년? 아, 20년, 한 15년? 한 15년 만에 입어봐가지고 나 같은 사람들은 한복을 사는 게 손해고, 만약에 한 달에 한복을 입을 일이 한 두 번 정도 있다. 아, 1년에 한 두세 번 있다. 매년 그렇게 있다 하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